동백꽃 허길영. 잿빛 구름 밀린 낮은 달빛, 바람에 제 몸을 꾹꾹 눌러 도란도란 하던 아기 동백, 언니 동백, 엄마 동백, 호동백, 겹동백. 밀어 밀어오는 검은 노도의 낯선 칼바람. 두려운 몸부림은 가슴에 가슴을 열고 샛노란 심장을 발견해었다. 찢어 찢어 내리찢어 붉은 빛 뜨거운 사랑도 불타던 염원도 자지러뜨리는 푸른 서슬로 그어대던 검은 노도의 낯선 칼춤. 아, 아, 노도의 담욕, 무지한 목매, 심장을 열어 나를 토해도 외면하는 서러운 대나무 그림자여. 자주빛 붉은 피 담벼락에 쏟아불고 영혼 없이 떨군 고개, 무심한 황토는 핏자국을 보듬고 달빛도 매양 비껴가던 그해 사월 삼일. 백년을 천년을 기억하라. 나직이 어깨를 포개어 떨던 그 이름 동백꽃.